싹 세차됐는데, 음, 새로 온 건 반가운데 여기는 진짜 새 거라. 이렇게 새 건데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묵었으니 묵은 거 어떻게 새로 바꿔야지. 일단 클렌저를 오더했으니까는 싹 해보고 아니면 새거로 바꿔야지. 이런 음, 깨구리 왕눈이도 아니고 깜짝이 이것처럼 새거로 해야지. 아, 세차됐네. 됐네. 좋아 좋아. 에이, 오래간만에 봤네. 아, 웃겨 진짜. 외눈박이도 아니고 한쪽에만 때가 껴가지고. 아, 바꿔 바꿔. 거기서 바로 보험을 하려니까는 우리 자차 보험으로 하려니까 에스씨피가 팔백 불이라 안되고, 일단 저거 클리닝 해보고 저기다 들어가서 바꿔야지. 에이, 그것만 바꾸면 세차인데. 바꿔 바꿔. 이상해. <laughs> 웃기네. 되게 웃기네. 야! 아헤헤, 이거 전화줄. 야, 야, 야! 이 늘어지기만 하면 물어뜯더니 또, 아우, 물렸어 또. 나! 너 이거 잡아당기면 이빨 빠진다. 니가 놔라. 나? 야! 에헤이! 헤이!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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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이빨 몽창 빠진다. 어, 진짜, 얘, 얘, 얘. 야! 야, 얘 좀 봐봐. 얘 좀 봐. 이빨, 얘 이빨 빠진다니까. 이렇게 몽창 잡아당기면은. 리갈이 살아났어요. 오, 반은 폈어요. 음, 확실히 꽃송이가 작다. 이 차라서. 그렇게 크던 꽃송이가 작아요. 그래도 살아났어요. 음. 하나, 둘, 셋. 색깔이 컬러가 나와요. 어, 또 여기 어디 있는데? 응, 요거.
요거 조그만 거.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일단 이 차 아, 꽃이 피었습니다. 리갈이 리갈 장군의 회생. 좋아 좋아. 이렇게 이것도 다 올라와요. 이렇게. 음, 내가 이파리 따다가 몇 개 따가지고 꽃봉오리를 따가지고 아쉽지만 좋아요 좋아. 하하하. 기다려라, 내가 간다. 이렇게 오픈해서 일단 이렇게 밑둥지 밑둥지 겨나오든지 뭐하든지 그거는 네 운명이다. 아, 뭐야. 아이, 좀만 이거 다 빵꾸 났어. 이제 얼음 없다. 이제 이 생각을 안 한 거는 다른 꽃들도 상할까봐 그랬는데 다른 꽃들을 위해서라도 해야 되겠어. 어휴, 근데 뭐 이렇게 무거워? 어휴, 몇 킬로야? 일 점 이 리터. 어휴, 나 손 안, 안 되는데 무거워. 일단 두 손으로 해. 두 손으로. 잠깐. 에이, 어떻게든지 그냥 오가닉으로 버티려고 했는데 도대체가 안 되겠어. 꽃이 꽃 모양이 나와야지. 이렇게 다 죽으니까. 아이, 그러게 선을 넘으면 안 된다니까. 나도 선 넘으면은 약이 오른다니까. 음, 너무 이쁘게 피고 지고 지는데도 얘 말리는데도 에너지가 들어가서 따줘야 돼요. 그래야지 다른 애들이 음, 더 이쁘게 커요. 좋아 좋아. 너희들도 큰 얼룩무늬 나방 그게 이거 먹고 자라는데 하룻밤도 초토화되는 거. 에이, 좀 나아지겠지. 응. 다 뒤집어 거꾸로 거꾸로 엉덩이 내놔 해서 다 했었으니까 좀 나아지겠지. 아이, 좀 깨끗하게 있어야지 꽃이 이쁘게 피지. 예.
에이, 좋다 좋다. 안심하고 올라가요. 아이, 어제 하루 아롱이 내쫓고 선풍기 바람 틀어서 이렇게 한 게 얼마나 뽀송뽀송한지. 아이 참. 아이, 애쓰면은 안 좋을 게 뭐 있어. 좋아 좋아요. 이거 이것도 기어이 끄집어내고 이제 닦아서 벼룩에다가 내놔야지. 올리는 인건비라도 아저씨야 아무것도 안 해주고 백 불 가져왔는데 그거라도 빼게. 어, 웨스팅하우스가 엄청 커서 여기 저기를 꼬꾸라지 빠질 뻔했다니까. 내 갈비뼈가 더 아파서 죽겠구만. 에이, 뽀송뽀송 좋아요. 오래간만에. 아, 좋다 좋다. 응, 좋아 좋아. 요게 어 십일 불씩, 십일 불인데 이 불 세일. 그럼 구 불, 구 불을 사, 구, 삼십육, 삼십육 불. 그럼 이 십이 불짜리 두 개, 팔 불. 그럼 요거는 세 개는 공짜 폭이네. 반값 세일도 아니고 공짜. 와, 요거는 물 주면은 살아나요. 거의 반은 살아나니까. 아, 좋아 좋아. 이런 행운 대박이 할머니 쇼핑입니다. 어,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너무 그래요. 응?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여 있으니까 너무 많아도 보기 싫어. 적당히 적당히. 어, 근데 요게 요거는 없는 색깔. 여기 점점점점. 이것도 없는 색깔. 음, 쇼핑 좋아요. 이거는 한, 거기다 또 두 포기예요. 두 포기. 와, 오늘 대박. 아, 내가 앞으로 일주일 고생하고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위로해 주는 것 같아. <laughs> 좋아 좋아. 다들 이유를 붙이고 다 계산을 붙이고 나한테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laughs> 배가 고파서 오자마자 이거 꽃감 꽃감 불려놓은 거, 생강하고 계피 문에다가 불려놓은 거 먹어요. 배가 고파. 혈당 올려야 돼. 좋아 좋아. 음, 이렇게.
좋아요. 오늘은 해가 반짝 난다는데 해는 안 나고 우중충해도 세상에 바람 한 점 없어요. 바람 한 점. 와, 정말 한 점 있나? 저 바나나 나무 이파리 움직이는 거 보면은 와, 세상에. 그 후덥지근 더워요. 이십이 도라는데 찜찌는 한국의 습한 날씨. 음, 좋아 좋아. 오늘 쇼핑 대박이었습니다. 주사도 잘 맞고 이제 일주일 잘 쉬고 안 움직이면 돼요. 어, 마취가 풀리는지 이제 엉치가 엉치가 아파 아파. 허리 두 개 맞고 왔는데 마취가 풀려요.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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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쉬어요. 다들 건강하세요. 시드니 OZGarden bye. <laughs> 기분 좋아요. 좋아 좋아. 이만한 게 어디야. <laughs> 천천히 꼼지락 꼼지락 요거 손질해야죠. <laughs> Bye. 이렇게 손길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와, 이거 이거 십 불짜리 됐잖아. 이렇게. 아, 예쁘다. 이거 어떻게 두 달러에 내놓냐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같은 색이지만은 요 색, 요 색만 남아가지고 두루루루 남은 거 다 갖고 왔어요. 보라색은 너무 시들어서 아니고 내년을 위해서 하기에는 나도 있으니까 아니고 이렇게 손질해서 돈 벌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세 개 얻었어요. 응. 이렇게. 와, 이거 손질하면은 잠깐 손질하면은 이렇게 다 이쁜데 이거는 뭐 이렇게 꼬부라졌나. 꽃이 하나 둘 꽃대가 응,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면 한 달 동안 즐길 수 있는 꽃이에요. 요거는 두 폭이라는 게 너무 좋고, 음, 분갈이 할 때 요거 나눠서 할 거니까 포기도 Y자로 잘 나눠지고 줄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음, 이것도 품위 있게 하나 할 수 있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있으면은 아예 더 답답해. 이제 여름이 오니까. 아, 오늘은 반짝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내가 약 샀으니까, 응?
아, 이제 너희들 걱정 없어. 가만 안 놔도 그냥 나는 오가닉주의자였을 뿐이지 이거를 굳이 사용 안 할 필요는 없고, 음, 요게 또 새로 꽃에 점점점점 이렇게 점점점점 퍼졌네. 물감 막 퍼, 터트린 것 같아. 좋아 좋아. 뭐 이것도 칼라 있겠지. 똑같진 않아도 비슷한 것도 있을 거고 똑같은 것도 있을 거고 이것도 본 것 같고. 기다리죠. 기다리는 동안 요거를 보고 즐기고. 좋아 좋아요. <laughs> 오늘 약사를 갔다가 횡재했어요. 횡재. 좋아 좋아. 이거 갖고 올라와서 여기도 해줘야지. 여기도 올라온다니까 어떻게 날라왔는지. 응? 아니야, 이거 날라온 게 아니라 하원에서부터 막 그날 끌고 왔어요. 안고 올 때. 응. 아직은 나오질 않았어. 좋아요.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아이고, 허리는 마취가 풀려서 이제 아, 아파요, 아파. 이제는 쉴 거예요. 아, 옛날에는 보면 일주일은 누워 있어야 되겠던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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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나아지니까. 음, 좋아요, 좋아. 이만한 게 어디야. 씩씩한 할머니입니다.